안녕하세요. 주식 정원이에요. 세나테크놀로지 수요예측 결과가 나왔어요. 세나테크놀로지는 무슨 회사일까요? 무선통신 기기업체로 모터사이클, 자전거, 모험적 야외활동에 쓰이는 핸즈프리 통신기기를 만드는 회사예요. 세나테크놀로지는 모터사이클 팀 연락용 제품 세계 1위라고 해요. 지난해 연결기준 매출은 1,675억 원을 기록했고 영업이익은 216억 원을 기록했어요. 세나테크놀로지는 이번 IPO 공모자금을 시설자금, 운영자금, 사법인 취득 자금으로 사용할 예정이에요. 60억 원은 북미 제조 및 물류 기반에 사용하고 147억 원은 연구개발과 마케팅, 100억 원은 글로벌 브랜드 및 기술기업을 인수하는 데 사용할 예정이라고 해요. 세나테크놀로지의 공모가는 56,800원으로 공모가 밴드 최상단으로 결정되었어요. 공모총액은 318억 원이고 일반 투자자 공모총액은 79억 5,200만 원이에요. 청약 기간은 11월 4일 화요일부터 11월 5일 수요일까지이고 환불일은 11월 7일 금요일이에요. 세나테크놀로지 최소 청약 증거금은 56만 8천 원이고 일반 청약자의 청약 한도는 신한증권 1,800주, KB증권 2,800주로 증권사별로 달라요. 세나테크놀로지의 수요 예측 결과를 핵심 정리해볼게요. 공모가는 56,800원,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3,167억 8,900만 원이고 기관 경쟁률은 976.92대 1이고 상장일 유통가능 금액은 1,147억 3,100만 원, 의무 확약 비율은 17%이고 상장일 유통물량 비율은 36.2%예요. 세나테크놀로지의 청약은 KB증권과 신한증권에서 주관하고 청약 수수료는 각각 1,500원, 2,000원이에요. 상장일은 11월 14일 금요일로 예정되어 있어요. 세나테크놀로지는 시가총액이 큰 편이고 상장일 유통 가능한 금액도 1,100억 원대로 많은 편이에요. 기관 의무 확약이 낮은 편이지만 저는 가족계좌 전부 청약에 참여할 생각이에요. 댓글을 통해서 다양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